오! 오! 우와. 이야. <laughs> 아니 뭐, 예, 예. 네네네. 네. 아, 거기 서시는 거예요?
예.
<laughs> 네, 잠깐만. 제가 좀 만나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저 자리에 앉기 전에, 예, 저희가 일단 몸매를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좀 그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요. 대단하십니다. 뭐 저는 자세히는 잘 모릅니다만은 일단은 몸매가 끝내주시는데요. 예, 예. 예, 예. 끝내주십니다, 진짜.
어디 가세요?
뭐 말의 설명이 필요가 없고,
예.
네.
다른 건 모르겠습니다. 지금 여기 신발이 몇 개 나와 있는데요. 짚신을 신어도 과연 이 아름다운 몸매가 유지가 되는지.
짚신의 각선미는 진짜 처음인데요.
네네. 짚신은 처음 신어보시는 거죠?
네, 짚신 예쁜데요?
네네.
올 여름 패션으로 <laughs> 신어도 될 것 같은데요?
네네. 오. 예, 여자 작가분들이 굉장히 어떻습니까?
아니,
비율적으로도 어떻습니까?
괜찮아요.
예.
실례지만 이 허벅지 굵기는 어떻게 됩니까?
네.
사이즈가?
제가 지금 쟀을 때 44cm. 네.
이게 44cm.
네.
자 있습니까? 혹시?
오.
이윤석 씨가 자면.
그러니까 아니 이분이 남자면은 저예요. 제 몸이에요.
그렇죠. 약간 좀 마른 체형인 거잖아요.
예. 거의 비슷해요 지금.
네.
저기다 털만 좀 붙이면 정말이에요.
예.
저도 다리가 되게 예.
허벅지가 얇으시잖아요.
굉장히 얇아요.
너무, 너무, 너무 얇으신데요?
아이고야. 진짜 얇으십니다.
<laughs>
예.
예.
일단은 둘레를 좀 재보고.
네.
4, 44.
허벅지 44. 야, 허벅지 44.
44 허벅지가 저를 한번 재볼까요?
예.
그래요.
그럴까요? 예.
왜냐면 최소한 저는 이겨줘야 이거 저 아름다운 다리가 저 강조가 되는 거기 때문에.
네, 네.
이윤석 씨, <laughs> 이윤석 씨의 허벅지 47입니다. 47.
와.
아, 3cm, 3이 좀 내가 맞네.
야, 진짜.
3이 맞네.
그러니까요. 종아리 한번 재봐도 될까요?
네, 네, 네.
종아리? 종아리, 예. 사실 이제 허벅지가 되게 두꺼우신 분이 있고, 발목이 또 두꺼우신 분이 있고. 30. 야, 종아리 30. 발목
18cm.
18.
18cm.
비율적으로 이 명품 이 다리 라인이 제가 알기로는 5대 3대 2 비율입니다. 허벅지, 종아리, 발목의 비율이 45대 30대 18. 와, 5대 3대 2의 아주 완벽한 그런.
정말 그 명품 몸매로서 전 세계에 있는 스파를 다 투어를 다닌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그렇죠.
난 그런 게 궁금해요, 지금.
예, 예. 그 진짜인지.
예? 예.
네.
근데 언뜻 우리가 봤을 때는 막 완전 물광이에요.
네네.
지금 조명에 와, 저 빛이 나는 게 이마와 얼굴이 막
예.
그러니까요. 아니, 스파를 몸에 받은 줄 알았는데 효과는 이마에서 지금 가장 제가 보기에는 굉장히 반짝거려요.
반짝반짝반짝합니다. 네. 그렇죠? 네네. 좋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자리에 앉아가지고
그래요.
네.
잘려.
본격적으로 좀.
신발부터 갈아 신을게요.
아, 그래요. 신발.
아, 그러네요. 아, 여전히 집신이군요. 네. 대한민국에서 바디 모델로 손꼽히는 분입니다. 최이윤 씨.
우리 이윤석 씨가 보시기에는 어떻습니까? 그 몸매만큼 얼굴도 어떻습니까?
자, 걱정을 했는데 사실 아까 몸에 비해서 뛰어나다고 얘기하기는 어렵지 않겠느냐.
예, 예.
저는 뭐 과감하게 예.
예. 그러니까 몸매에 가려서 얼굴이 빛이 나지 않는.
몸이 너무 너무 앞서가니까 지금.
이거 좀 자제를 하십시오.
예, 예. 예.
그 박사라는 분이 앉아가지고 이 여성 앞에서 그러면 됩니까?
예, 너무 아름답다는 거죠, 몸매가.
네네. 정말 아름다운 그 미모와 몸매, 피부를 소유하셨는데요.
네네.
지금 그 바디 모델로 활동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14년.
14년.
14년?
네.
몇 살 때 정도 시작하신 건지는.
네, 20대 초.
20대.
20대 초반부터.
네. 네.
그러면 그 알만한 배우들이라든지 뭐 누구 있습니까?
거의 몸이 예쁘다고 하시는 분은 상당히 다.
노코멘트입니까?
네, 그거는 그분들을 위해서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더 많은 금액을 또 받기도 하고요.
네.
그렇죠. 의사가 환자의 정보를 밝히지 않듯이 철저한 직업 윤리가 있는
네네.
아, 근데 그런 걸 핑계 삼아 안 했는데 했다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거예요. 그 점은.
<laughs> 아니요.
그 몸매 피부 관리를 위해서 이제 원정 스파, 해외 스파를 다닌다.
그래요.
지금 뭐 미국, 홍콩으로 다니신다고 저희는 들었는데 진짜입니까?
아, 스파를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꼭 빠지지 않고 스파를 하는 거고.